네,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실제로 제시해드렸던 전략주에 대해서 또 오늘 기준으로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새롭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AS부터 가봅니다. 지난달 15일에 매수했던 아난티입니다. 매수가 6,500원이고요. 수익률 최고가로 19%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아난티 최근에 좀 여러 사람들이 이제 추천하고 있던데 전문가님께서 정말 일찍이 지난달 시장이 힘들 때 이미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아난티 어떻게 해볼까요?
네. 일단 뭐 아난티 앳강남도 막 말씀드리고 리조트 관련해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업이 많이 변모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많이 좀 바뀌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지난주에도 출연해서 매도하실 생각 하덜덜덜 마시라 <laughs> 말씀을 드렸죠.
네. 네.
그래서 반매도도 하시면 안 된다. 쭉 가져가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스럽게도 상승 추세를 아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올랐다 떨어지지도 않았고 견고하게 계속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을 떨어뜨리면서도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우상향을 보여준다는 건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을 동반한 추가 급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시면서 아난티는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도 싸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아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살 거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고점이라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19% 수익 중이라면은 정말 뭐 너무 좋은 자리에 매수하신 거니까 매도하는 실수를 범하지 마시고 계속 홀딩을 잘 하셔서 제가 한 30% 이상은 수익을 내야 한다 말씀드렸죠.
네. 네.
숫자가 최소한 30 플러스 30이 찍힐 때까지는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아난티에 대해서 매도하는 실수를 하지 말자 이야기해 주시면서 추세도 견고하고 우상향 계속 보이고 있고 또 거래량 동반한 만큼 추가 상승 가능성 열려있다. 목표 수익률 30%까지 들고 가보자 홀딩 의견 주셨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지난달 20일에 매수했던 피플바이오입니다. 역시나 이것도 수익률이 45%를 넘겼습니다. 이런 치매 관련주를 알고 있는데 피플바이오는 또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사실 이런 이제 제약바이오가 아무래도 수익률은 높아서 와 이제 막 좋아 보일 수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큰 돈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좀 무섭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액으로 수익률의 승부를 보셔야 되는 그런 섹터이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0%, 20% 수익 낼 거면 제약바이오 차라리 애초에 들어가질 않으시는 게 맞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을 넣고 10%, 20% 내는 건 이미 벌써 전략 자체가 선정이 잘못된 것이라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소액으로 노리시라 말씀드렸고, 뭐 40% 넘어갔으니까 어느 정도 익절을 하시라 말씀드렸는데 추가 급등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랠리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매도를 하면서 가시는 게 좋겠지만 한 뭐 30에서 50% 정도 물량은 남겨놓으셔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이 60선 일봉상 여기 지지 받쳐주고 한번 재반등이 나오면은 계속 홀딩을 하시고 이탈을 하게 되면 뭐 마무리해서 수익 실현을 끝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네.
요 전략대로 하셔서 좋은 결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피플바이오, 제약바이오주는 이런 소액 투자로 큰 수익률을 노려보는 게 유효하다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지금 랠리에서는 좀 매도하면서 절반가량의 물량으로 추후를 보면서 대응해보자라고 이야기해 주셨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지난달 22일에 매수했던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요?
중간에 한번 그 상남자 테스트가 한번 있었죠.
네. 네.
한번 쭉 주가가 미끄러지면서 네, 이제 하남자는 들고 갈 수 없는 <laughs> 그런 위기를 보여줬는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최근 흐름이 어느 정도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에너지 분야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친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앞으로 계속 각광받을 것이다 말씀을 드린 만큼 이 정도의 이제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감내해서 보시라. 크게 이제 본다라고 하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박스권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다라는 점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박스권 상단으로 여러분들이 좀 짧게 보신다라고 하면 27,500원 부근에서 1차 매도를 해주시고 만약에 정말 장기적으로 보실 요량이라면 27,500원을 뚫고 가서 27,500원을 받치고 여기를 바닥 라인으로 새롭게 형성하면서 위로 쭉쭉 올라가는 걸 노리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도저도 아니죠. 뭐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수익률이 1%대, 뭐 지금 약손실 구간이거나 매수가 부근, 약수익 구간 뭐 요 정도니까요.
네.
계속 홀딩하셔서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27,500원 혹은 그 위로 올라갈 때까지 계속 홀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현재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1차 매도로 27,500원 제시해 주셨고요. 이후에 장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27,500원을 지지를 확인한 후에 이후 상승을 노려보자라고 홀딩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29일에 매수했던 GKL입니다. 최근에 상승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다가 오늘은 소폭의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래도 아직 수익권에 있습니다. GKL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GKL도 한번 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추매할 만한 기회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네.
이때가 공교롭게 이제 방송 출연하는 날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맞네요, 목요일 날. 이때 목요일 날 지금 이 음봉 캔들이 나온 게 목요일이었죠. 그래서 이때 제가 방송 출연해서 오히려 이럴 때 사시라 이렇게 좀 조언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다음 날부터 바로 매수하셨으면 수익률 뭐 이때 방송 보고 매수하셨다면은 그대로 뭐 14% 막 이렇게도 올라가셨을 텐데 지금 20선 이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하셔서 추세를 계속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뭐 중국인들 본격적으로 한국에 이제 막 놀러 오고 이런 단계는 아니니까 이제 막 풀리면서 돈 쓸어 오기 시작할 때 GKL이 그때 또 빛을 발할 수 있으니까 그 전까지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챙기시고 지금 수익 어느 정도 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가져가 보시라고 조언 드리겠습니다.
네, GKL에 대해서 조정 구간은, 지난주 조정 구간은 매수의 구간이었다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현재 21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있고 본격적으로 reopening이 시작이 되면 조금 더 빛을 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져가 보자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지난달 15일에 매수했던 reopening 관련주 효성 TNC입니다. 이것도 수익률 12% 달성을 했고요. 현재도 수익권에 있습니다. 효성 TNC도 reopening 더 활발해지면 역시나 올라갈 종목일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최근 우리나라 화장품이 뭐 중국에 많이 따라잡혔다, 장사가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이제 또 두고 보면 알겠죠.
네.
만약 이제 풀렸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들 한번 두고 보십시오.
네.
한번 놀러 오게 되면 해외에 있는 제품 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람 심리가.
그쵸. 맞아요.
네, 자국에 있는 자국 제품 사지 않아요. 여러분들 유럽 놀러 가가지고 유럽에 있는 뭐 아모레퍼시픽 매장 들어가가지고 사실 거 아니잖아요.
네. 네. 절대 안 가죠. 네.
네, 누가 삽니까?
<laughs> 네.
근데 지금 뭐 중국 제품이 경쟁력이 많이 따라와가지고 한국 제품이 옛날같이 안 팔린다 뭐 이럴 수는 있는데 테마상으로 봤을 때 중국인 관광객들이 왔을 때의 이제 판매량은 오지 않았을 때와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시고 또 이제 효성 TNC 같은 경우는 제가 의류 쪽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스판덱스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스판덱스 소재의 점유율 자체를 상당히 많이 잡고 있는 기업이에요. 물론 이제 중국에도 많이 수혜를 보겠지만 전 세계적인 점유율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인지하시면서 고점 대비해서 어느 정도 조정을 강하게 보여준 만큼 오르기도 많이 올랐지만 조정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이 정도 구간에서 충분히 추가 상승 랠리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상승해서 뭐 어느 정도 매도하면서 가도 괜찮은데요. 전량 매도까지는 하지 마시고 잔량으로 추가 급등 노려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중국인 관광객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전후의 차이는 엄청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스판덱스 관련 reopening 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 상승 랠리 기대해 보되 잔량으로 앞으로 더 시장 대응해 보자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도 역시나 reopening 관련 주이죠. 2일에 매수했던 청담글로벌 화장품 관련 주인데 오늘 장중에 14% 정도 급등을 했고요. 수익률도 40% 가까이 났습니다. 청담글로벌도 같은 맥락이겠죠.
네, 방금 앞서서 화장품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뭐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 좀 운이 좋게도 오늘 또 추가 상승이 나와가지고 한 40% 가까이 수익 구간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 제가 제시해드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때 제가 드릴 때
네.
했던 말이 지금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이름부터 좀 괜찮지 않냐.
네. 아, <laughs> 네.
예, 청담글로벌 너무 이제 느낌 좋다.
그러네요.
돈 많이 벌어줄 것 같다 얘기했었죠.
네.
화장품, 우리나라 화장품 산업이 중국에서 그다지 많이 팔리지 않는다. 옛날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네.
옛날 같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옛날엔 어마무시했거든요.
네.
지금 우리가 이제 아이폰 사러 뛰어가는 것처럼 한국 화장품 사러 뛰어가고 막 이랬거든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국 화장품에만 들어가냐 이거예요. 지금 현재 뭐 조말론이라 이거 얘기해도 되나? 예, 뭐 하여튼 이런 해외 이런 데도 원료도 제공을 하는 그런 이제 기업들이 한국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청담글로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조말론 같은 거를 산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청담글로벌에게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휘나 뭐 이런 쪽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한국 거 안 사고 조말론 사면 <laughs> 결국은 어쨌든 또 한국 기업에 득이 되는 이런 상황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 한 40% 수익 구간을 갔기 때문에 일정 정도 수익 실현을 해주시면서 잔량으로 이제 추가 급등을 노려보시라 조언 드리겠고요. 그래도 이제 한 테마주니까 30, 40% 정도 수익이 나면 반매도 정도는 해주시라 말씀드립니다. 잔량으로는 추가적으로 계속 가져가 보시라 말씀드릴게요.
네, 청담 글로벌 reopening 수혜뿐 아니라 국내외 해외 유명 브랜드로 납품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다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는 좀 매도를 해보고 잔량으로 앞으로 추후에 시장 대응해보면 좋겠다라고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역시나 화장품 관련 주네요. 4일에 매수했던 씨앤씨 인터내셔널 수익률 12% 달성을 했고요. 참 전문가님의 추천 종목을 보면 요즘에 정말 시장 추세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최근 이제 흐름이 명확하거든요.
네.
뭐 여기 중구난방으로 하지 않고 딱 여기 투자하면 된다라고 시장이 뭐 명확하게 알려주는 시장이라 오히려 이럴 때가 난이도는 더 쉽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씨앤씨 인터내셔널도 화장품 관련주이기 때문에 reopening 수혜를 기대했던 것이고 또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테마가 붙기 시작하면 신규 상장주가 비교적 더 탄력적으로 움직입니다. 반대로 생각한다면 떨어질 때도 더 탄력적으로 떨어지겠죠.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는 이렇게 말 그대로 물살을 탔을 때 공략을 하는 게 중요하고 현재 20선 이탈도 나오지 않았고 60선 지지라인까지는 우리가 좀 봐도 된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26,500원 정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 가져가셔서 신고가 갱신을 노려보시라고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최고가 12% 정도 나오는데 조금만 더 욕심을 내봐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탄력적인 주가 움직임을 보이는 신규 상장주 씨앤씨 인터내셔널 AS 해봤습니다. 물살을 탔을 때 공략하는 게 중요하다 이야기해 주시면서 26,500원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신고가도 노려보자라고 기분 좋게 AS 해봤습니다. 다음 종목도 이어가겠습니다. 3일에 매수했던 역시나 reopening 관련주 롯데관광개발인데요. 이 종목도 수익률 이미 11% 달성을 했는데요. 롯데관광개발은 또 어떻게 해보실까요?
일단 뭐 여행을 많이 왔기 때문에 아까 종목 상담에서도 얘기했던 에어부산, 진에어 막 이런 쪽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였잖아요.
네, 맞아요. 네.
결국 이제 여행을 온다라고 해서 항공사가 움직이면 같이 세트로 묶이는 게 여행사죠.
네.
항공이랑 묶이는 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reopening도 그렇고 섹터 분류를 할 때도 여행이랑 항공은 일반적으로 같이 묶어요. 호텔이랑 카지노도 같이 묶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에도 여행사죠. 모두투어, 하나투어랑 같이. 그래서 아까 항공사가 움직인 것처럼 롯데관광개발도 지금 추세를 계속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지금 이렇다 할 만큼 상승이 제대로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해서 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 지켜보셔서 추세적인 상승을 조금 더 욕심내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롯데관광개발, 여행과 항공 같이 움직이는 reopening 종목이죠. 앞으로 좋은 추세 이어갈 것이고 아직 제대로 된 상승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조정이 나와도 홀딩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마지막 종목입니다. 20일에 지난주에 매수했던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입니다. 18% 상승 수익률 달성을 했고요. 오늘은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많이 올랐습니다. 로보티즈는 어떻게 보실까요?
한 18% 정도 이제 올라갔는데 오늘 이제 윗꼬리를 달고 상당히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네.
사실 기술적으로만 보면 거래량도 동반했기 때문에 이제 추세가 끝나고 무너진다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차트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우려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 나서 지난주 목요일 날 꼭 이제 투자하셔라. reopening 투자 못 하셨던 분들 후속주 드리겠다. 로봇이다 이제는 말씀드리고, 금요일 날 매수를 하시게 됐다면은 이제 한 3거래일 동안 여러분들이 한 뭐 18%, 19% 정도 수익이 나셨겠네요.
네.
이제 3거래일에 18%, 19% 수익이면 좋겠지만 목표가도 달성을 했죠. 목표가가 3만 원 위로 제시해드렸었는데 아마 목표가도 돌파를 해서 수익 실현이 되셨을 겁니다, 오늘. 근데 또 이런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실 거예요.
네.
전문가님, 저는 매도 못했는데 어떡하나요?
그러니까요.
분명히 얘기를 하실 겁니다.
네.
저는 오히려 지금같이 이제 다시 매수가를 주고 있는 양상이에요. 26,000원대까지 떨어졌으니까.
음.
저는 재매수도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고, 로봇 산업은 전기차와 2차 전지 다음으로 제가 각광받을 거라고 보고 있는 산업입니다.
음.
성장주에서 딱 한 가지 산업만 골라라고 한다면 전기차랑 2차 전지급의 파급력을 보여줄 만한 성장 산업은 저는 단언코 로봇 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임금 인플레이션이 마지막에 오는 굉장히 강력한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결국 이 부분에 있는 부분들을 로봇 쪽으로 전가할 가능성이 높아요. 차라리 로봇을 사든지 아니면 로봇을 임대하든지, 그게 사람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커피 타주는 로봇이라든지 뭐 비싸면 그냥 임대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안마의자도 임대 잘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직원 쓰기가 무섭다고 그러죠.
음.
해결책으로 로봇이 그 부분을 메꿔줄 겁니다. 저 호텔도 어디 가보시면은 호텔이 이제 뭐 룸서비스 가져오고 이래요.
음.
식당 가면은 음식도 로봇들이 날라주고. 그래서 이미 우리 일상생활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전반적으로 확산까지는 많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식당이나 호텔 가서 발견을 했을 정도면, 제가 잘 안 돌아다니거든요.
네. 네.
제가 발견했을 정도면 어느 정도 확산되고 있는 것이다.
음. 네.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올라가면 매도하시라 말씀드리고요.
음.
오히려 더 떨어지게 되면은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하시면서 사시면 되겠다 말씀드립니다.
네, 3거래 수익을 받기 때문에 목표가도 달성한 종목이었습니다. 재매수도 가능하고요. 혹시 매도하시지 못하신 분들도 반등 나올 때 매도 전략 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봇산업 앞으로도 임금 고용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집중해서 보자라고 추가 의견도 들어봤습니다. 말씀해주신 단타장인 전문가님과 방송 이후에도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문자 샵 3772번으로 단타장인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답장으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QR코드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입니다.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힌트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아시는 분들 곧 이어지는 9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들어오셔서 올려주시면 추첨 통해서 향긋한 커피 쿠폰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